네, 안녕하세요. 썬더볼트입니다. 오늘 좀 특별한 곳에 와봤어요. 바로 여기가 어디냐? 오토살롱 위크입니다. <laughs> 오토살롱 하면은 제가 정말 어릴 적부터, 제 급식기 시절부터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행사인데요. 일반적인 모터쇼 이런 것보다 제대로 된 빡세게 튜닝된 그런 튜닝카들부터 자동차 관련 서드 파티 업체들 다양하게 전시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 같은 혼모노 petrolhead들한테는 일반적인 양산차보다 이런 행사가 더 의미가 있겠죠. 어릴 때 젠쿱이 나오기도 전에 그 당시 오토살롱을 가보면은 정말 각양각색의 튜닝되어 있는 투스카니들과 티뷰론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또 오토살롱에 어떤 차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를 하면서 지금 같이 떠나보도록 하시죠. 코로나 시국에 다양한 행사들을 이렇게 접하기가 힘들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시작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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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 아닌데요. <laughs> 이렇게 벌써 빡센 차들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황소 한 마리가 이렇게 있네요. 아벤다토르가 있습니다. 여기는 랩핑 업체인가 봐요. 아, 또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을까요? 당연히 모터쇼에 사람이 많으면은 뭐겠습니까? 차가 아니라 다른 게 메인이라는 소리죠. 와, 이, <laughs> 이 엄청난 인파를 보세요. 자, 이것 봐. 이렇게 찐 튜닝카들에 대해서는 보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이게 현실이겠죠. 예쁘다. 엠포, 그리고 지팔십, 지브이칠십, 그리고 지브이팔십까지. 옆에는 또 옆에 이렇게 빡세게 짜세를 낮춰놓은 지포가 있네요. 아, 현행 지포도 제가 마음에 들지만 성능을 떠나가지고 이 디자인 자체는 이바디 지포만한 차가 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 차들의 바닥과의 거리를 보세요. 보시면은 손 하나, 제 손 하나가 겨우 들어갈 정도. 아, 이 정도는 낮춰놔야지 짜세차라고 할 수 있지. 아, 너무 예쁩니다. 진짜 저는 이 스탠스 카를 만드는 분들을 굉장히 존경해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일인데 저도 좀 여유만 되면은 한번 스탠스 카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쉽지가 않은 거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우리나라에 아직 안 들어온 씨 에잇, 씨 팔 콜벳. 제 처음으로 실물을 보네요. 씨 팔 콜벳. 요즘에 미국에서도 굉장히 콜벳을 구하기 어렵다고 해요. 뭐 생산도 지금 전 세계적인 자동차 시장에서 많이 떨어지고는 있지만 안 그래도 인기가 좋은 모델이라서 최근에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다고 합니다. 한국에 들어오냐 마냐 보담도 지금 미국에서도 구하기가 힘든 차라고 하니까, 돈 주고도 사기 힘든 차라고 하니까 되게 잘 나왔는데 타볼 수가 없고 만나볼 수가 없으니까 굉장히 궁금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실물을 만나보네요. 야, 아벤다토르의 또 wide body kit이라니. <laughs> 슈퍼카 휀다를 자를 용기를 가진 분 진짜 존경스럽지 않나요? 아, 나는 제 미아타만 해도 그 wide body kit이 예쁘긴 한데 이 휀다를 자르는 거에 대한 그런 좀 거부감, 막연한 그런 불안감, 네, 그런 게 있는데 참 저만한 차를 휀다를 잘라 놓는다는 게 대단합니다.
Keep middle of a jump.
한번 타볼 수 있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더트랠리를 모션으로 운행하고 있네요. 모션으로 타보는 건 처음이라 기대가 됩니다.
One, go. twenty. Flat right of a crest, one hundred and thirty. Six left of a crest, into six right tightens, and keep left of a fifty. Six right of a big crest, into turn six left, eighty. Six right of a crest, into four, four left long, opens of a crest, fifty.
제가, 제가 차를 일부러 훔친 게 아닙니다. <laughs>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육 층 모션이고요.
네.
국내에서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육 층 모션이.
저번에 국내 육축 모션 처음 생겼다는 게 이거군요.
네, 네, 맞아요.
아,
모션부만 한 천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 하고요.
모션부만 천칠백에서 팔백이요?
네, 네. 이렇게 풀세트를 맞추려면 한 이천삼백에서 사백 정도.
네. 아, 이천삼백에서 사백. 비싸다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겠지만 또 외산 모션들에 비하면은 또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거잖아요.
저, 저 엄청 비싼 거죠. 보통 육 층이면 외국에서 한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정도 하니까 저렴한 게 그 정도 가격하거든요.
네네네네. 그죠. 야, 무슨 금장 에이케이 사십칠도 아니고 삼오공 제트 니스모 kit에다가 이게 어, 어, 만져볼 수가 없다. 술을 놨어요. 술을 놨어. 와, 이거 뭐지? <laughs> 아, 이거를 이런 거 케이디엠이 있는 두바이에서나 만나볼 수 있는 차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야, 야, 이거는 삼오공 제트, 삼오공 제트 드리프트 튜닝인 것 같은데요. 삼오공 제트를 트윈 터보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하죠. 거기다가 이 엄청난 타각, 이 엄청난 타각. 야, 이 와이즈팝인가요? 와이즈팝? 완전히 돌리면은 직각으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타각을 보여주는 이 드리프트계 타각 키트의 끝판왕이죠. 한번 타보고 싶네요, 정말. 삼오공 제트 트윈 터보 드리프트 카는 어떤 느낌을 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보기만 해도 멋있어. 아, 그리고 이쪽 부스는 차들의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는 다 붙어있어. 차들이 완전히 붙어있어요. 베이비 지티알이라고 써있습니다. 아, 그래서 보면은 이 프론트의 모습이 지티알에서 많이 따왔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굉장히 예뻐요. 이 wide body kit에다가 지티알의 모습을 따놓은 앞범퍼 키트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 코펜을 보시다가 여기 있는 찐 지티알을 보시면은, 이 찐 지티알을 보시면은 왜 제가 베이비 지티알인지 아실 거예요, 진짜로. 이 우락부락 하다가 이 귀여운 모습 보니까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혼자 왔어요?
네, 혼자 왔습니다.
혼자 와야 레이싱 모델들 열심히 볼 수 있지.
아, 아니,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이렇게 멋진 차들이 많은데 항상 그렇듯이 인파가 몰려있는 데는 <laughs>
아, 그쵸. 와이프분들 모시고 온 형님들께서 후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이렇게 눈호강을 혼자 올걸.
혼자 올걸.
어, 우리 권웅이 선수님을 또 여기서 뵙는데, 여기서 뵈면은 권웅이 실장님이라고 해야겠죠? 팀장님. 아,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제 피카몰에서 팀장을 맡고 있고, 현재 이제 썬더볼트님이랑 같은 현대 N 페스티벌 나가고 있습니다. 아반떼 N 라인, N 말고 N 라인.
네, 여기 바로 보이는 엔라인 짜. 아, 근데 항상 이 피카몰의 livery는 너무 예뻐요.
아, 이거 한다고 머리 많이 쥐어 뜯고 있습니다.
네, 피카몰은 어떤 곳인가요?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 있을까봐.
피카몰은 뒤에 보시면은 저희 주력 브랜드인 검아웃 연료 첨가제 판매하고 있고요.
네, 고마워.
엔진오일, 미션 오일, diff 오일, 그리고 엔진오일 첨가제.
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자동차에 필요한 케미컬들 취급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모델이 없으니까 임, 아, 네.
네. 네. 모델이 없으니까 지금 좀 휑하네요. 저도 피카몰 굉장히 많이 애용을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기는 작년에 한참 저 피크오일 많이 썼었고, 네, 그리고 그전에는 암스오일도 많이 썼었고, 뭐 레드라인은 뭐 그 들이부었죠 그냥.
네.
예, 되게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오일들을 공급해 주시니까, 예, 그죠.
아, 네. 비싸다고 무조건 좋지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규격에 충실하기만 해도 국내에서 뭐 트랙 데이 스포츠 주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기 때문에 합리적인 소비와 메인터넌스로 오래오래 이제 차를 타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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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제 dream car 레디컬까지 있네요. <laughs> 아, 레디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좀 드리자면요, 레디컬은 영국에서 만들어진 본격적인 찐 레이싱카 브랜드예요. 영국에서는 공도주행이 되는 레디컬들도 있는데 국내에서는 그 법규에 안 맞기 때문에 공도주행은 불가능하고, 지금 보시면은 그냥 완전 서킷 주행용으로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포르쉐 가격에 open wheel race car의 lap time, 거의 에프 쓰리 lap time에 근접하는 그런 미친 성능을 내주기 때문에 진짜 서킷만 타겠다, 나는 커피 마시러 갈 때 슈퍼카 안 타겠다, 이런 분들은 레디컬이 괜찮은 선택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저도 이 레디컬을 항상 마음속에 dream car로 삼고 있습니다. 언제쯤 타볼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이 모델이 지금 가장 레디컬에서 최신 모델인 에스알 텐이네요. 에스알 텐. 어, 저랑 잘 알고 있는 최태양 선수분께서 에스알 에잇, 에스알 텐을 타시고 너무 횡지가 빡세서 이 갈비뼈가 부러졌다고 했는데, 갈비뼈가 부러질 정도의 횡지는 어떤 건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아, 국내에서 이런 외관의 차를 만났다는 게 되게나 신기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멋들어진 gull wing도 보이시나요? 항상 이 메르세데스 에스엘에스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 없는 차, 명기 중에 명기. 지금에야 에이엠지 지티가 나왔지만 뭐 에이엠지 지티가 나왔어도 이 에스엘에스의 매력은 떨어지지 않았죠. 이 gull wing door가 정말 인상 깊은데, 아, 내장도 장난이 아닙니다. 내장도 장난이 아니야. 제가 에스엘에스 원래 순정을 못 봐서 그런데 저게 순정이 아니라 인테리어를 다 하신 거죠.
네네. 네네. trimming 가죽, 나파 가죽으로 순정 trimming 다 한 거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어, 이 차가 <laughs> 이런 차일 텐데 가죽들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네.
네. 네, 다 나파 가죽으로 다 한 겁니다.
스포츠카가 아니라, 어우. <laughs> 네.
색깔도 저희 이제 조색을 따로 한 거예요. 저희 갬벨라 오렌지 색깔로 조색을 다 해가지고 all 나파 가죽으로 저희가 다 이제 trimming 작업을 다 한 겁니다.
네. 네. roof부터 시작해서 대시보드, 뭐 센터 fascia, 뭐 그리고 이 시트까지 전부, 그리고 도어 trim도.
대시보드, 바닥, 네. 또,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저희 일반적인 스티치는 이제 일자 스티치로 돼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일자 스티치가 아니고 제가 손바느질로 다 이제 하나하나 다 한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어, 여기 바느질들이 진짜로 정말 꼼꼼하게 돼 있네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 꼼꼼하면서도 이거, 이거 자체가, 바느질 자체가 디자인적인 것도 좀 있을 정도로.
네, 그렇습니다. 요
아, 그리고 또 보기 드문 차 로터스 에스프리입니다. 로터스 하면 또 경량 그리고 앨리스를 떠올리실 텐데요. 요 에스프리는 로터스에서 조금 독특한 차로 꼽히죠. 그 공공칠에 나와가지고 본드카로도 많이 쓰였었고, 어, 국내에서 좀 보기 드문 차인데, 어, 로터스지만 로터스가 아니라 마치 람보 같은 느낌을 주는 차예요. 그래서 독특하고, 아, 올드한 느낌이 나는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크롬으로 랩핑을 해놓은 모습이 또 신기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에이치에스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디 유준선 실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또 경기장에서만 뵙다가 또 이렇게 전시장에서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엠엑스파이브의 서스펜션이 바로 여기 에이치에스디에서 만들어졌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 팀에서 굉장히 이런저런 요구를 많이 했었는데 <laughs> 그거를 어, 다 이렇게 맞춰주셔가지고 지금, 예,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차가 탄생했는데, 아, 에이치에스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다 커버해드렸죠. 아, 예, 에이치에스디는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이면서 가장 큰 회사이고요. 한 달에 한 천 대 정도씩 꼬박꼬박 수출하고 있고요. 슈퍼스트릿에서 팔십육도 하고 계시는데 팔십육의 좋은 희소식이 해외 영국에서 디원 나가려고 준비하는 차에 에이치에스디 쇼바가 장착되어 있는 걸 방금 인스타하고 페북에 올렸습니다.
와, 이야, 어, 대박이네요. 팔십육에 디원에 또 거기다가 에이치에스디라니, 아, 또 대박이다.
예, 에이치에스디, 네, 그렇습니다. 아,
어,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어, 좋으시죠 또? 아, 예.
<laughs> 여기 와서 에이치에스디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에이치에스디 꼭 써보세요. <laughs> 강력 추천.
강력 추천드립니다. 국내 최고의 쇼바가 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어, 이 차는 뭐지? 처음에 이 차는 뭐지? <laughs> 뭐야, 팔십육인가? 팔십육인가 했는데 팔십육이 아니라 엑셀을 팔십육으로 리폼을 했어요. <laughs> 옆에 있는 후지와라 두부점은 아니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냥 얼핏 봤을 때는 진짜 팔십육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 정도로 그렇게 잘 돼 있는데, 뒤에 보면은 현대 엑셀 밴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디테일이 진짜 좋다. 여기 와타나베 휠도 그렇고 그 에이팔육에 많이 쓰는 오버핸더까지 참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차는 한참 화제가 많이 되었었죠. 바로 엑셀엔, 얘도 엑셀 밴으로 만든 차인데요. 옛날 엑셀을 갖다가 여기다가 벨로스터 N에 심장을 얹어가지고, 그리고 더블유알씨의 데칼을 씌워서 엑셀엔으로 만들었는데, 제가 이 차 탄생 과정을 유튜브로 쭉 봤거든요. 플레타님 유튜브에서. 참 옛날 차를 가지고 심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부 트림까지 벨로스터 N 걸 이렇게 이식했다는 게 어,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도까지 작업이 가능하구나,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도까지 미치시는 분들이 있구나, 그런 마음에 정말로 존경스럽고, 어, 인제에서도 이 차를 자꾸 마주칠 때마다 계속 눈이 가더라고요. 딱 이렇게 엑스엘엔 있고 그리고 팔십육 엑셀 있으니까 <laughs> 진짜 재밌네요.
자, 오토살롱 위크 이렇게 다 둘러봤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런저런 행사들 없다가 정말 모처럼 만에 자동차 행사라서 다양한 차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진짜 좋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차들 뿐만 아니라 또 업계분들 이래저래 저랑 경기장에서 만나다가 또 이렇게 오토살롱 위크에서 만난 분들 너무 반가웠습니다. 지나가다 이러면서 구독자분들께서 인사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게 뭐라고 왜 저랑 사진을 찍어주신지 모르겠는데, 아, 네, 모두 한 분 한 분 전부 다 반가웠습니다. 오토살롱 위크 이번 주 일요일까지 쭉 이어지니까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 일산 킨텍스에 오셔가지고 많이들 구경하시고, 어, 일반적인 모터쇼보다 이렇게 튜닝돼 있는 차들, 그리고 리폼돼 있는 차들, 그리고 올드 카들, 그리고 다양한 서드 파티 자동차 부품 파츠들 이렇게 있으니까 많이들 와서 구경해 주시고 이렇게 즐겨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봐요. 안녕.